우주티비의 우주입니다. 지금은 한밤이라 가지고 좀 빨리 진행을 되는데 오늘 일기가 이제 작품이라고 해가지고 한번 보여주려고 합니다. 여기가 이제 물개, 또 우리 그거 반이 줄선 거, 여기 도시락 먹는 거, 여기 코끼리 본 거, 여기 글씨는 제가 읽어줄게요. 오늘은 소풍을 갔는데 달성공원이라는 동물원에 가서 도시락도 먹고 호랑이도 보고 사자코끼, 이거 사자코끼리 이어서 하는 거 아니고 끊어서 하는 거예요. 사자코끼리도 보고 물개 등등 많이 봤, 잠깐만, 봤다. 생각나는 것은 침팬지, 원숭이, 얼룩말, 또 토끼, 또 독수리, 또 흰꼬리 독수리, 공작, 청, 아니 백청, 일 생각난다 라고 썼습니다. 네, 어, 이거는 여기서 마치게 될 거고요. 숏 영상이 될지 그냥 영상, 영상이 될지는 이제 편집자님이 정해주실 거고, 제가 만약에 숏 영상이 하고 싶다면 숏 영상, 그리고 일반 영상 하고 싶다면 일반 영상이 될 것 같으니까 이제 구독과 좋아요는 꾹꾹 눌러주시고 제 목표는 백만입니다. 네, 그러면 어, 그냥 안녕. <laughs> 여러분 안녕.